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골드를 달성했습니다. 골드! 브롤 영상은 처음 찍는 거긴 하지만 드디어 겨우겨우 골드를 했습니다. 제 목표가 마스터입니다. 그래서 갈 길이 한참 멀었어요.
왜?
아,
뭔가요?
그래, 왜냐면 앞으로 마스터를 가려면요, 남은 게 다이아몬드, 신화, 전설까지, 전설 그 다음이 마스터이기 때문에 또 세 개를 더 달성해야 합니다.
내가 아니야?
그리고 제가 고생하면서 얻은 브롤러들을
내가 아니야? 내가 아니야?
아니야.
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말고 뭐 뭔데 너?
세 개 하면 전설이잖아. 예, 아닙니다.
응,
예, 아닙니다.
응, 갖고 있습니다.
예, 아닙니다. 예, 아닙니다.
자, 얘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, 이거 하는데. 자, 그래가지고 드라코 한번 승리해 보겠습니다. 잡아줘, 예준아.
응, 잡아주세요, 예준아.
깝자. 줘봐. 빨리 잡아. 예준아.
진짜 너무 힘들었죠, 이거 하는데.
저 손 부러질 뻔했습니다. 손 부러질.
이게 참고로 제 태블릿으로 한 거라 가지고 찍기가 어려워서 이걸로 했습니다.
아유, 비용아야.
저기 진네.
아, 저, 아이, 저, 저, 손, 너무 아파가지고 손 부러질 뻔했어.
아니에요, 저 거예요. 아, 왜 하필 여기? 아, 이 정도면 오빠 아니야? 그죠?
형아보다 내가 더 오래 들었다.
예준아, 이거 그거 잘 안 찍히는데, 예준아? 응, 제대로 찍힌다.
뭔 소리야, 잘 지키구만. 날도 지키구만.
진짜 드라코 얻는 것도 진짜 너무 힘들었어.
오! 목이다.
나 물 먹고 있어.
어쩌?
나 차가운 물 땄다.
쟤 왜 쇼다운에 들어가는 멍청이 아니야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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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이모, 차가운 물.
딸려.
자, 이 분째입니다.
와, 와, 겨우 살았다, 진짜.
이 분째입니다.
어쩌라고, 빨리.
이 분째입니다. 손 아픕니다.
계속하자. 우리, 내가 한 판 승리해야 해. 어, 뭐야. 메그? 아. 메그 너무하는데.
예.
주지. 오케이!
가자, 손 아프. 여기. 아, 나 손 아파.
아, 참고로 이거 누르면 강제 퇴장된대요. 뭐? 진짜 되게 힘들었습니다.
아, 아, 아.
이거
엄마가 줬어.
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오빠, 예준이는 안 돼! 뭐,
응?
골드까지 너무 힘들었거든요.
뭔데?
왜 삼십육?
엄청 고생했잖아요, 저.
맞아. 왜 먹어? 너 한 거 아니었어?
삼십육?
자, 브롤 첫날이었습니다.
내가 진짜 오래 들었어? 음.
때리지 마.